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물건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네, 지금 강남 집값이 무섭게 오르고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그리고 지금 특목고 자사고의 어떤 그 일반고 전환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죠. 또한 여기에서 지금 또 최대의 업무 시설들이 지금 개발 사업이 바로 이 삼성역과 역삼역 그리고 이 강남역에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입지가 상당히 넘사벽인데요. 우리가 넘지 못할 산은 없죠. 바로 우리 소액 투자로 들어갈 수 있는 바로 그런 입지고요. 이제 그 강남 특히 역삼동에서 여러분께서 이제 투자에 들어가실 때 가장 중요하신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오늘 이제 주제는 바로 업무단지와 그리고 아파트 단지 사이에 있는 바로 그런 빌라 투자입니다. 자, 우선 말씀드리기 전에 역삼역 그 역삼동에 있는 전체적인 그 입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2호선 역삼역 주변으로 해서 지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일단 교통 환경이 상당히 좋습니다. 최고의 교통 인프라 갖고 있는 건데요. 2호선 비롯해서 3, 7, 9호선 그리고 분당선, 신분당선 총 6개의 노선 이용하는 바로 그런 곳입니다. 또 앞으로는 GTX A, C 노선 이렇게 광역교통망까지 이용을 하고요. 신분당선 연장선을 통해서 용산까지 직연결이 되는 바로 그러한 넘사벽의 교통 입지를 갖고 있는 곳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곳은 국내 최대의 업무단지입니다. 지금 이 강남역부터 역삼역 그리고 선릉역의 이 세 개 역만 해도 벌써 100만 명에 이르는 상근 인구가 지금 이곳에서 직장인들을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이곳은 이렇게 일자리뿐만 아니라 교통 그리고 학군 그리고 상업시설 여러 가지 편의시설들이 모두 모여 있는 곳이기 때문에 강남의 특권을 모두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자, 우리가 강남에 투자해야 되는 이유, 특히 강남 빌라에 투자해야 되는 이유는요. 당연히 이제 아파트 시세가 너무 올랐기 때문에 동반 시세 상승을 노리시는 분이 첫 번째고요. 예, 두 번째는 빌라의 황금성입니다. 이곳은 워낙 그 강남에 진입하려고 하는 그 대기 수요가 워낙 많습니다. 따라서 매매도 잘 일어나고 우리가 원할 때에 매도를 할 수 있는 바로 그런 황금성에서 상당히 뛰어납니다. 일단 빌라를 사셨을 때 떨어지지 않는 거, 안정적으로 10년 동안 전세가 매매가가 계속 오른다는 점, 이 하나만으로 투자 가치 상당히 높습니다. 또한 이곳에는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기회도 열려 있습니다. 지금 전세가율이 거의 90%까지 나오는 입지도 있기 때문에 이것에 1억이 되지 않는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직 남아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여러분께서 투자를 하셨던 투자금을 빠른 시간 내에 회수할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됩니다.
자, 오늘 이제 소개드릴 바로 역삼동 내에서 제가 중요한 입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르네상스 사거리라고 부르는 곳인데요. 이곳에는 지금 아시는 분이 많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현재 르네상스 호텔이 있던 자리에 지금 르네상스 재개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곳은 지금 GS타워 그리고 강남 파이낸스 센터를 넘는 바로 랜드마크로 지금 지어지고 있습니다. 두 개 동이고요. 37층, 35층 두 개 동의 오피스 건물입니다. 따라서 지금 토지만 해도 5,000평에 이르는 최대 랜드마크가 바로 지금 업무단지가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역세권에서 지금 한 10분 거리지만 지금 그것을 뛰어넘는 바로 초직주 근접의 입지를 갖게 되는 곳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역삼동 내에서 유일한 아파트 단지가 있는 곳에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자, 이 역삼동의 아파트는요. 모든 생활편의시설 그리고 시세를 주도하는 곳입니다. 또 이곳은 바로 대치동 학원가를 끼고 있는 바로 그런 학군 지역입니다. 자, 이곳에 특히 역삼중 보시면은 역삼중학교 같은 경우는 특목고 진학률이 상당히 높아서 특히 이 주변의 집값이 상당히 많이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곳은 하나 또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는 것이 바로 그 아파트가 들어오는 같은 역삼 2동이라는 점입니다. 자, 이곳은 유일한 이제 평지인데요. 지금 대치동 학원가 넘어서 지금 구마을 빌라 지금 재개발 여러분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치동의 구마을은 지금 빌라촌이 아파트 단지로 변하고 있고요. 바로 옆에 위치한 역삼 758 재건축 사업, 바로 빌라가 아파트로 재건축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재건축 재개발 사업들이 지금 강남의 이 금싸라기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 이 같은 입지에 있는 바로 그런 주택단지 앞으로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정리드리겠습니다. 르네상스 사거리 주변에서 아주 큰 그 개발 호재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 강남역에 가보겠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분당선 연장선 공사 중입니다. 2023년에 1차 구간이 개통이 되고요. 앞으로는 용산 국제업무단지의 용산역까지 개통이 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모든 관광, 업무, 이런 시설들이나 그런 접근성으로 인해서 바로 이 강남역 주변 그리고 강남역과 연결된 테헤란로, 역삼동 주변으로 상당히 많은 집가 상승과 그리고 많은 유동인구, 정주인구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삼성타운이 들어왔을 때 주변에 굉장히 많은 그 집가 상승과 시세 상승 경험해 보셨습니다. 지금 그 삼성타운의 2배 규모로 롯데타운이 앞으로 착공에 들어갑니다. 두 개 동에 200m 높이의 초고층 건물로 들어오고요. 상근 인구만 해도 2만 명이 넘습니다. 따라서 또 다른 임대 수요가 상당히 이곳에 발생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주목하고 있는 거, 국내 최대의 개발 사업으로 불리는 것이 바로 국제교류 복합지구의 개발입니다. 삼성역 주변으로 지금 특히 보시는 이유가 있는데요. 자, 올해 말이면 모두 착공에 들어갑니다. 여기는 많은 그 교통 호재와 일자리 그리고 마이스 산업의 중심지 여러 가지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총 나열하면 16가지가 넘는 그런 호재들이 지금 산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현대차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완공이 될 경우에 제2롯데타워보다 더 높기 때문에 최고의 건물로 지금 자리 잡을 예정이고요. 중간에 많은 그 공연장, 전시 이렇게 마이스 산업과 관련해서 오피스 건물, 호텔 여러 가지 복합시설들이 들어오게 되면서 경제 효과가 상당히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동대로 복합 지하 환승센터의 건립도 역시 올해 말 착공입니다. 2024년 정도면 모두 완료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투자하시면 4, 5년 뒤면 이러한 호재들을 여러분께서 모두 목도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하 6층까지 있는 거대한 상업시설 그리고 복합 환승센터, GTX-A 신노선 모두 들어오게 됩니다. 또 지상부에는 이 그린랜드라 부르는 이 녹지 공간까지 활성이 되고요. 코엑스 증축 그리고 현대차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 이렇게 연관이 있어서 상당한 경제 파급 효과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큰 투룸 기준으로 신축입니다. 4억 5천9백에서 4억 8,700만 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 현재 그 전세 시세가 4억 원에서 4억 1천만 원까지 이렇게 무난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실제 투자금 6천만 원에서 7천만 원 정도면 여러분께 강남 노른자 땅에 투자가 가능한 바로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월세도 임대가 지금 1천만 원에서 보증금 3천만 원까지 월 150에서 180만 원까지 가능하시겠고요. 대출금 2억 2천만 원 정도 활용하시면 실제 투자금 2억 1천만 원이면 투자가 가능한 지역이 되겠습니다.